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안녕하십니까? 예, 따뜻한 이 봄날 주님의 전을 또 찾으신 우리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읽은 마태복음 26장 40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 전 겟세마네 동산에 있을 때에 제자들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시점에 있을 때에 제자들은 잠들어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한 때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깨어서 준비하고 있는지 오늘 이 시간 잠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생각하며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나는 아니겠지. 나에게는 그런 질병이 찾아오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이 생각이 너무 커서 일상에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도 문제이겠지만 자신의 건강에 대해 너무나 자만한 나머지 함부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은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우고 일이 바빠서 또는 늦은 시간까지 TV 시청을 하거나 핸드폰을 봄으로 몸을 과로시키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과식으로 또는 자극적인 음식을 먹기도 하고 운동을 하지 않아서 문제가 생기고 운동을 많이 하여서 몸의 피로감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지금 내 건강 상태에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태도가 몸 건강을 얼마나 위험에 노출시키고 있는지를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다가 생각하지 않을 때에 건강을 잃어버리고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기도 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가장 안타깝게 생각되는 사람이 있다면 건강진단 결과 암 말기 판정을 받는 사람을 보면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보건복지부 산하에 있는 국가암정보센터 통계에 보면 국민들이 기대 수명, 그러니까 83세까지 생존할 경우 암에 걸릴 확률은 37.4%라고 합니다. 남자 같은 경우에는 39.8%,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34.2%가 암에 걸린다고 합니다. 2019년도에 암으로 인해서 사망한 인구를 봤더니 총 81,203명, 그래서 전체 이제 사망 인구로 따졌을 때 27.5%가 암으로 사망을 하였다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사람의 건강만 좀 그럴까요? 교회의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형 교회라고 하더라도 쇠퇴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교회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오늘은 7교회 중에서 5번째에 해당하는 사데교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로 6절에 있는 말씀 읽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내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 사데는 두아디라에서 48km가량 떨어진 곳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이 도시는 당시의 최대의 금 생산지로서 최고의 부를 누리며 황금의 도시라고 불릴 정도로 전설의 부의 상징이 되었던 도시입니다. 어느 정도였는가 하면 당시에 최초로 금화를 만들어서 통용하였던 도시가 이 사데입니다. 이 도시가 부유하기 때문에 고대 리디아 왕국의 수도로서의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리디아 왕국의 마지막 왕인 이 크로이소스는 황금 10톤을 들여서 아르테미스 신전을 건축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어떤 부를 자랑을 한 것입니다. 10톤이 얼마 정도냐 좀 생각을 했더니 요즘 금 시세로 봤을 때는 1g에 63,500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은 10톤이 얼마일까? 1kg에는 6,350만 원, 1톤에는, 그러면 10톤에는 6,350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가지고 신전을 지은 거예요. 이 돈으로 교회를 짓는다라고 하면 어떨까요? 온 지역에 다 교회를, 대형 교회를 세워도 넉넉할 만큼의 금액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돈으로 신전 하나를 세우는데 그만큼 사데는 부유하고 사치와 향락이 발달했던 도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데 도시의 특징 중에 하나는 도시의 중심부는 골짜기 바닥으로부터 300m의 산지에 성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가파른 절벽에 성이 건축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성은 난공불락의 성이라고 불리어졌습니다. 이 성을 침략하여 빼앗기 위해서는 이 가파른 절벽을 올라가 전쟁을 치러야 했기 때문에 웬만한 군사력으로는 이 성을 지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엄청난 강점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약점이 되기도 합니다. 자신의 지형적인 이점을 생각하여서 방심한 나머지 역사적으로 두 차례에 걸쳐서 침략을 당하게 됩니다. 기원전 549년에 고레스가 이끄는 페르시아 군대가 이 성을 침탈한 적이 있습니다. 고레스가 이끄는 군대가 사데를 침공해서 14일 동안이나 사데를 공격하려고 했지만 전혀 틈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300m 정도 높이에 이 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고레스가 휘하에 있는 이 군사들에게 올라가는 길을 찾는 병사에게 큰 상을 내어주겠다고 이 포상 공고를 내리게 됩니다. 그때 아주 말단에 있던 한 병사가 밤에 잠복을 하는 가운데 그 성으로부터 뭔가 하나가 떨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무엇인가 봤더니 그 군모가 그 성에서부터 떨어지는데 이 투구. 그래서 그것을 자세히 이렇게 봤더니 그 투구가 이렇게 떨어지는 그곳에 있던 병사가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길로 올라가는지를 보게 돼요. 그래서 이 병사가 느끼는 게, 생각하는 게, 저 병사가 갔던 그 길로 가게 되면 이 성을 침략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여러 군대들을 이렇게 이끌어서 이 성을 침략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군사들이 이 성을 딱 침략을 하고 난 다음에 깜짝 놀랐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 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군사들이 이렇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봤더니 정작에 어떤 이 막을 수 있는 병사들이 아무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 봤더니 역사적으로 사데는 점령당한 적이 없었고 또 침공이 불가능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 시대의 제국이었던 고레스가 와 있었지만 그들은 잠을 편안하게 자고 이렇게 막을 생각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완벽한 조건을 믿었던 왕과 백성들의 자만이 결국은 멸망을 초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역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300년 후인 기원전 218년에 수리아의 안티오코스 3세가 이끄는 군대에 의해서 비슷한 방법으로 또 성이 침략당했던 그런 경험까지 있습니다. 방심하여 방어태세를 게을리하였고 너무나 태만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의 이점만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의 성을 너무나 손쉽게 점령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역사적인 면과 상통하게 사데교회의 영적인 상태도 그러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의 후반부를 보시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기록합니다. 사데는 갈등이나 핍박이 없었던 교회입니다. 자연이 주는 풍부한 광물과 이 지리적인 이점들, 그 가운데서도 그들은 점차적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신앙 잘하고 있다고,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신앙에 부주의하게 되었고 방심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데교회의 상태에 대해서 1절에서 너희는 너희 스스로 살았다라는 이름은 가졌지만 죽은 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데의 이름의 뜻을 보면 남은 자, 새로운 것, 그리고 도망쳐 나온 사람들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들은 스스로 자신이 살아있다, 나는 건강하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어느 교회보다 우리 교회는 대형 교회이고 성도들은 많고 교회 재산은 넉넉하고 누가 보아도 부족한 것이 없는 교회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다라고 생각을 했던 교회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그런 살았다, 건강하다라는 이름은 가졌지만 죽음 상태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각 시대의 대쟁투 309쪽과 310쪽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좀 긴데요. 그러나 교회 안에는 겸손과 헌신의 정신이 교만과 형식주의로 바뀌어지고 있는 동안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그분의 재림에 대한 믿음은 점점 식어져 버렸다. 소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는 자들이 세속적 욕심과 향락을 구하는 일에 몰두되어 구주의 재림의 징조들에 대한 교훈에는 소경이 되어버렸다. 재림의 교리는 등한히 여겨졌고 재림에 관한 성경절들은 곡해로 가리워져서 마침내 그것은 거의 대부분 무시되고 잊어버린 바 되었다. 사회의 각 계급에는 누리는 자유와 안락, 부와 사치에 대한 욕망은 사람들과 돈 버는 일에 몰두하게 하고 모든 사람이 다 자기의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 명예와 권력에 대한 열렬한 욕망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의 흥미의 중심을 이 세상의 사물에 두게 하고 현세의 모든 사물을 파괴해버릴 그 엄숙한 날이 아주 먼 장래의 일로 제쳐놓게 하였다. 이 시대의 교회의 상태는 요한계시록에서 구주께서 하신 말씀, 곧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고 하신 말씀에 지적되어 있다. 또한 저희의 부주의하고 안일한 상태에서 각성하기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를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는 엄숙한 경고가 주어졌다. 이러한 사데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사데교회가 회복할 수 있는 5가지의 처방을 내리게 됩니다. 계시록 3장 2절로 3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데교회에 내린 첫 번째 처방법은 무엇이냐면 일깨어라 라는 것입니다. 일깨우라라는 말은 긴장하고 깨어 정신을 차리라 또는 경계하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은 그들이 완전히 죽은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주셨던 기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데교인들은 그들의 영적 상태가 현재 어떠한 처지에 있는지 그들 스스로 올바로 판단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아픈 곳을 알아야 치료를 받지 않습니까? 그들의 상태가 어떤지 올바로 보지 못한다라면 그들은 제대로 회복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 주셨던 처방은 굳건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어떠한 상태인지 알게 되고 난 다음에 이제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해야 했습니다. 여기에서 굳건하게 하라라는 것을 이 쉬운 성경으로 보면 죽어가는 나머지 부분이라도 어떻게 해요? 다시 강하게 하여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사업에 실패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찾아와서는 자신은 사업의 실패로 많은 재산과 명예, 그리고 주식과 지위 등 모두 다 잃어버렸다고, 자신에게 남아있는 거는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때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그 사람을 가만히 쳐다보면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건강은 어떻습니까? 아, 괜찮습니다. 가족들은요? 가족들도 괜찮습니다. 그럼 친구들은요? 친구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습니까? 예. 그동안 사업에 바빠서 교회에 나가지는 못했지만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께로부터 물려받은 믿음이 있습니다. 그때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잃어버린 것보다 남아있는 것이 더 많네요.
경제적으로 가난하다고 마음까지 비굴해져서는 안 됩니다. 몸이 병들었다고 정신까지 병들어서도 안 됩니다. 사업에 실패하였다고 그 인격과 신앙까지 실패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반대로 생각해서 몸이 병듦으로 영혼과 신앙이 건강해질 수 있고 사업에 실패함으로 믿음을 얻을 수 있으며 명예를 잃게 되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진실을 회복하고 자신을 찾게 되었다면 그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 아니라 성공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것, 내게 없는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남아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다 죽은 것만은 아닙니다. 희망의 싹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각성하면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데에게 내린 세 번째 처방은 생각하라라는 것입니다. 생각하라라는 것은 염두에 두고 잊지 말고 기억하되 끊임없이 현재에 적용하라라는 것입니다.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채식을 해야 한다라는, 자신의 건강 때문에 채식을 해야 한다라는 결론이 내려졌다라면 채식 식단을 날마다 지켜서 해야겠지요. 조금 나아졌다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거나 육식을 한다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건강에 문제가 생기겠지요. 네 번째는 지키라라는 것입니다. 지키라는 것은 생각하다라는 것과 연관이 있는데 여기에서 지키라는 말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꼭 붙잡으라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설교 1권 307쪽에 보시면 강하신 분을 붙잡으라. 불신을 결코 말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대들이 불신을 많이 말하면 말할수록 더 많은 불신을 갖게 될 것이며 어두움을 말하면 말할수록 그대들은 더 많은 어두움을 갖게 될 것이고 빛에 대해 많이 말할수록 그대들은 더 많은 빛을 갖게 될 것이며 믿음에 대해 더 많이 말하면 말할수록 믿음을 더 갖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의 믿는 바를 끝까지 잡으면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다섯 번째로 주셨던 처방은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앞에 네 가지가 있다 하더라도 참된 회개함이 없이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사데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다섯 가지 처방은 자세히 한번 보시면 한 가지로 좀 일관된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현재, 이 현재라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 이 시간만큼은 아직까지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사데에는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이 회복의 시간을 잃어버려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교회에 사데교회처럼 살았다라고 하는 이름은 가지고 있으나 죽은 자로서의 어떤 부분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기회 삼아 교회의 건강을 회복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온전히 준비하는 남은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증언보감 2권 59쪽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의 의무를 이행하고 오늘의 시련을 감내하도록 요구하신다. 우리는 오늘 말과 행동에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오늘 산 믿음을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원수를 정복해야 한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찾고 그분이 없이는 안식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결심해야 한다. 우리는 오늘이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날인 것처럼 깨어있고 활동하고 기도해야 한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생애는 참으로 진지해질 것이다. 우리는 모든 말과 행동에서 예수님을 밀접히 따르게 될 것이다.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앞서 사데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다섯 가지 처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이 사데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중요한 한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요한계시록 3장 1절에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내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교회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로써 나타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곱 영은 무엇을 말하고 일곱 별은 무엇을 말할까요? 먼저 일곱 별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교회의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일곱 영은 성령의 온전한 역사를 의미합니다. 사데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이 인지했든지 인지하지 못했든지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죽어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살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냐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통한 역사로 교회는 살아날 수 있게 됩니다. 로마서 8장 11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영적으로 죽어가는 그들을 일깨워 살리시기를 소원하셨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성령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데교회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이 사데교회가 가진 문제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즉, 교회가 활동적이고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영적인 면에 있어서 쇠퇴해가고 있는 상태라는 것인데, 사데교회는 빛을 많이 받은 부유한 그런 교회였지만 하나님의 그 기대에는 못 미쳤던 교회입니다. 이 교회의 문제가 앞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성령의 부재에 있다는 거예요. 기본교리 67쪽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복음 사역이 그토록 힘이 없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성령의 부재 때문이다. 지식, 재능, 능변, 각종 천부적이거나 후천적인 자질을 소유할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재하시지 않는다면 그 누구의 마음도 감동시킬 수 없고 한 사람의 죄인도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할 수 없다. 반면에 그들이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다면, 성령의 은사를 그들이 갖고 있다면 가장 보잘것없고 무식한 그분의 제자라 할지라도 심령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능력을 갖게 될 것이다.
교회가 성령의 역사 없이 하나님을 일을 하면 살아있는 것처럼 보일지는 모르지만 죽어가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교회들이 여러 교회를 위해서 여러 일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지 않고 우리들의 능력으로 할 때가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는데 체인이 빠진 자전거를 탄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게요. 어렸을 적에는 이제 뭐 세발 자전거를 탄 적이 있는데, 세발 자전거는 뭐 이렇게 바퀴로 이렇게 가기도 하지만 발로 일어서 밀면서도 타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타면은 자전거 타는 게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두발 자전거에는 체인이 있기 때문에 발을 이렇게 구르는데 좀 편리합니다. 그런데 만일 체인이 빠진 상태에 있다면 어떨까요? 힘이 많이 들겠지요. 아니, 힘만 들겠지요. 페달을 열심히 밟지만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겠지요. 앞으로 전진하지 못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자전거를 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전거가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언젠가는 넘어진다는 얘기예요. 사데교회가 이런 상태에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곧 넘어질 것 같은 죽은 자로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데 가장 우선시해야 할 것이 있다면 성령을 구하는 일입니다. 영적으로 죽은 교회도 살릴 수 있는 능력은 오직 성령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죽어 있는 상태일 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교회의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곱 별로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잖아요. 근데 제가 바라기는 성령을 구하고 성령의 사역을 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7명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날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성령을 구하는 기도로서 시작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언제나 우리가 결코 잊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분의 능력에 따라서 하나님의 그 사역을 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교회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을 구하고 성령의 사역을 함으로 우리 교회를 건강한 교회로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